아니, 식스 원 원 원을 못 알아들어서 우리에게 또 카트를 타고 갈 기회가 또 생겼습니다.
원 없이 타는 원없이 타네, 원없이 타네.
감사합니다. 어, 결론적으로 이 빈폴 리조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러닝 다 돌아보고 있습니다. 오, 야, 못 알아들 게 처음이잖아 지금.
으, 계획된 것처럼.
몰라. 어, 우리가 거짓말 할 필요도 없습니다.
<laughs> 드라이브 가는구만.
어, 진짜. 우리 말만 하면
아버지 카트 많이 타니까 좋아요?
좋습니다.
전용 카트에 전용 카트.
이제, 어, 어. 그것도 우리 식구끼리만. 아니, 어떻게 못 알아들을 수가 있냐고. 고맙게.
식스 원 원 원.
어, 어.
식스 원 원 원.
어, 그 one을 two로 알아들은 거야. 우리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거야.
아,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Come on.
come on.
아, 이제 one 풀었네.
그러네. 다 돌았네, 다 돌았네.
실컷 탔어.
궁금한 거 다.
아, 한 번 끊겼어. <laughs> 동영상
그래, 그래.
여기도 많이 있었네, jackfruit.
끊겨가지고. 어? 누나, 어제 봤던 거.
음, 이거 우리 집에 이렇게 많았네.
그러니까, 이렇게 많았네.
이렇게 많았네. 이게 우리 거야, 우리 거. 여기 우리 거.
<laughs>
Jackfruit에서 사진 촬영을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많아.
한 바퀴, 한 바퀴 라운드.
사진 한번 찍자. 이거, 여기까지.
이게 우리 집이잖아. 이게 우리 빌라. 아니, 우리 수영장.
아, 아, 우리 여기 수영장입니까?
여기, 어, 이거 호수
네.
<laughs>
이쪽에도 있다.
여기, 아, 여기, 이거 한번 찍고 싶어.
지금 여기 누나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
안 나오나?
아, 찍고. 그러면 아빠, 여기 우리 숙소 여기, 아, 어제 밤에 여기 수영했던 수영장입니다.
아이,
이 열매 한번 만져보세요. 이거, 이거 그네를 타도,
수영장까지 한번 천천히 걸어.
그럼 뺐다가 없습니다.
이거, 아이고, 이거, 이거, 나야, 야, 무거워.
오, 이거 먹고 엄마가 찍고 싶답니다.
아이고,
만지지는 마세요. 이게 찐덕찐덕.
어, 뭐, 만지기만 해보세요.
아빠 한번 만져보세요.
어떻게, 촉감이라도 봐야
겁나 찐득거리네.
어.
아버지, 이건 맛없을 것 같아.
이게 우리 거야, 우리 거.
아, 이게 지금,
따지는 맛이에요. 아, 그래.
아니, 너들 다 나오게 해요.
지금 엄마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가지고 사진이나 마찬가지야, 이게.
그래, 그래. 다 나오게 하래. 아, 우리 이런 거 따지도 않습니다. 아, 땀은 못 씁니다.
난 못 봐.
<laughs>
이거 치다 와요.
조용한 어르신이 딱 한 말씀 하셨습니다.
우리 여행을 하면서 매너도 또 배웁니다. 이런 건 손을 대지 않습니다. 많이도
많이
아, 진짜 많이 열렸네.
열렸네.
들렸네, 진짜.
아, 열 몇 개 더 열렸네.
에?
내가 크대, 열매가.
예, 예, 크다, 커.
크다.
아.
이게 최고 커.
아, 이렇게 어린 것도 주저주저 다 열려.
이게 뭐라고 했지? 잭?
Jackfruit.
Jackfruit.
Jackfruit. 맞아, 맞아.
어제
궁금한 사진.
내가 어제 검색해가지고.
검색했더니.
아, 이거 이름에?
어제 밤에 봤잖아.
이렇게 커도 안 떨어지네.
그러니까 아니, 두리안처럼.
아, <gasps> 사진이.
냄새나는 두리안 비슷해서 두리안이면 캐먹으려고 했어.
응.
근데 까보니까 그 사진 보니까 그 안에 씨, 뭐 호박씨 같은 거 있어가지고 먹, 먹자가, 먹,
먹잘 것은 별로 없습니다.
맛이 없다고.
먹는 건 아니라고.
이야, 이거.
이 밑에까지 열린 것 봐.
그래도.
그러니까.
이제 들어가서 과일 파티 하시죠.
이제 들어가.
자, 과일 파티 한번 하시고.
그렇죠.
이게 우리 땅입니다.
망고스틴 고!
우리 땅. 이렇게 수영장 바로.
<laughs>
저것 좀 봐라.
아, 어, 코코넛.
이것도 우리 야자입니다. 코코넛.
코코넛, 코코넛.
아, 코코넛. 에? 이거 보입니까? 코코넛 찍은 거?
우와, 진짜. 이게 우리 것입니다. 이틀 동안.
<laughs>
적어도 바닥바닥 열렸네.
또,
진짜 많네.
아, 이렇게 많이 열렸는 걸 몰랐네, 여기는 또.
자, 디저트 드시러
낮에 보니까 또 다르네. 갑시다.
디저트는 망고스텐을 얘기하는 거 맞습니까?
육일일일. 망고스텐, 망고스텐 맞아요.
아, 맛있는 거.
망고스텐하고 그 형이 따온 코코넛.
됩니다.
오케이. 전리품이라고 할까나.
네, 전리품.
맛보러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좀 시원하네.
급해서 찍지 못했던 룸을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룸, 욕실. 두 번째 룸, 욕실, and 카메라. 자, 마지막 세 번째 룸, 욕실, 욕실, 룸, and view. 무슨 view? Beach view죠, beach view. Beach front view. 자, 거실로 이어서 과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불덩이야. 이 칼이 더 잘 될 것 같아.
아, 딱 보시면은 타일도 고급스럽죠?
그때 그, 어, 두들겨 팼어, 아주.
쉽지 않을 것 같아.
그래, 그래.
근데,
지금 코코넛.
자, 이게 바로 코코넛. 코코넛을 커팅하고 있습니다. 커팅.
어, 불가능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아,
저것도 땁니다. 과연 안에 어떻게 생겼을까요?
자,
작은 누나 지금.
오,
어, 세상에.
한번 볼까요?
이야,
그러네,
와.
어머머머.
대단하다.
더 뚜껑을 열어야 됩니다.
어, 거기, 동, 동그라미, 아니, 그렇게 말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그렇지, 거기만.
동그라미, 이렇게.
거기만.
아, 손 조심해, 손.
오케이, 오케이.
과연 물이 자르르 흐를까요?
<laughs>
없어요, 없어. 물이 없습니다.
Nothing,
아직 안 익었어요.
nothing일까요?
기대됩니다.
풀일까요? 풀.
글쎄, 반반.
Nothing or full.
이제 우리가 다음에는 그러니까 노랗게 익은 거 그것만 따, 떼나 보다.
너무 싱거겠는데요. 이거 우리 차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이 안 나오면 편집할까요? <laughs>
편집이야. 와, 꽁탕이야, 꽁탕. 꽁탕이고.
어.
아버지, 이거 지난번에 그 인도네시아? 어디? 캄보디아? 그때?
사이판, 사이판.
사이판 갔을 때 코코넛이랑 똑같은지 한번 보세요, 아버지.
그때는 아빠 잘 익었었잖아.
노란
오, 오, 물이,
와, 국물 나왔어.
어?
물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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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왔습니까?
우리
워터.
워러, 워러, 워러.
코코넛 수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워러, 워러.
자, 조금만 기다리세요. 자, 누나는 뭐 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
자, 망고스틴, 우리가 먹을 마지막 망고스틴입니다.
아, 이게 마지막 망고스틴을 한번 볼까요?
네, 어, 싱싱하고 여전히 맛있게 보입니다.
냄새는 나요.
네, 싱싱합니다.
냄새는 확실한데. 그때 몇 년 전에 사이판에서
엄마, 뭐 보고 있어?
저 코코넛?
<laughs>
지금 간식.
손 조심해.
형이라 이거, 이거 못 가. 이거 얘 나니까 가지고.
아이고,
손 조심해, 손, 손.
손 조심하세요.
힘들잖아.
왜 안 되지?
아이고, 대충 먹고 말어.
국물이 없나 보다.
<laughs>
손 조심해.
향기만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겐 망고스틴이 있기 때문에
손 조심해.
그렇지, 우리.
코코넛에 연연 안 해도 돼. 예.
오케이, 우리 이런 거 먹는 거.
이거
코코넛은 찍지 마세요.
성희가 힘들게 땄으니까.
코코넛은 망고스틴.
코코넛은 전리품 한 걸로, 예, 상징적인 의미로 전리품으로.
상징적인 의미. 그리고 이거는
이 회에 걸쳐서 땄다는.
더 확실히 익어야 되는 거야, 노란 게. 그때는 확실히 익었나 봐.
이게 파는 거 보면은 이만큼만 자르면 물이 나는데 얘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제 과즙이 돼야 되는데 안 됐어, 지금.
그러니까.
애기, 애기.
어.
아, 색깔이 틀려요, 아버지?
그렇지, 그때는 좀 노란색.
그거랑?
그때는 노란했어.
노란했어.
맞아.
아, 노란했어? 안 가봐서 모르지.
어, 색깔 좀 노란했는데 이건 좀 덜 익었어.
파래.
그때 누, 누나하고만 갔잖아, 누나들이랑만.
그렇지, 덜 익었어.
그래서 모르지.
아니, 대충 먹어. 그 힘들게 짜게 마.
아, 그래도 짜고 봐야지.
결과를 그게 될 듯 안 될 듯.
그렇게 힘든다.
이게 엄마 딴 돌덩어리였잖아.
딴이라도 못 봤어.
이거 엄마 못 따, 못 따. 우리 근데 아까 아빠 지팡이 손잡이로 꼭지로 막 했었잖아.
근데 어떻게 땄대? 송이들은?
엄마 아들이니까.
대랑 구해가.
대나무를 어디서 구해가지고 몇 번 만에 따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아니, 나도 지팽이를 모르고 그, 저, 그 따는 막대기인 줄 알았어. 그때 아빠 지팽이로 아치기 저기더만.
그치. 키도 안 되니까 막 아빠 지팽이로 두들겨 팼지.
어. 나는 그 따는 장대인 줄 알았어.
천천히, 천천히.
아니, 가운데만 도려, 가운데만.
근데 이제 그게 익어야 거기서 물이 이렇게 생기는 게 과정이. 근데 냄새는 확실해. 구나.
대충 아니요. 다 흘러가라.
이게 다 익어야 또 되는가 봐.
힘들지 않아.
여기 조금 노란 거.
수제를 이렇게 파먹고 말던가.
<laughs> 파먹을.
파먹을 것도 없어.
이게 확실히 익은 것만 따야 되는 거구나.
이금 얘네들이 따먹을 것 같은데?
지도 따먹고 팔든가 하지.
그래, 확실하다. 이거는 애기야, 애기.
이렇게 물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
음. 아무래도 이건 편집을 해야 할 듯 합니다.
편집이 안.
그 우리 사 먹은 것도 아니야?
그렇지.
먹었지? 이거 무슨, 오, 나왔어, 나왔어.
어, 좀 나왔어, 좀 나왔어.
나?
양이, 물이 가운데, 어머머.
어, 나온.
오.
드디어.
드디어 나왔어요.
진짜
아유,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우리
아, 아까.
야.
흐릅니다. 코코넛.
흐릅니다.
어머, 생각보다 많네.
코코넛.
오, 야.
물이 나오는구나. 우리 포기하지 않는 우리 앵금이
그러니까, 대단합니다.
끝내준다, 끝내줘.
출신 가문.
수액이. 결국은 나왔어요.
오, 원해, 원해.
결, 원액이 나왔어.
어머니 아버지께 진상을 올려야죠.
그래요.
진상.
자, 코코넛 올리세요.
진상품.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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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laughs>
아빠 한번 맛을
진상품이에요,
아버지, 아버지
보세요.
진상품.
코코넛
진상품 이게.
어, 이거 먹고.
요만큼 나왔어.
조금만, 조금 더만.
아빠 건강하세요. 예.
아버지 건강하게 무병장수하시라고.
된다.
이거 아버지 반절 드시고 엄마 반절.
무병장수.
그렇지.
어.
아니요, 똑같이 파먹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우리는 나중에 따먹을 수 있어.
그래.
어.
엄마 우리
이거 성일이 아들이 귀한 아들이 딴 거니까.
크게 나왔다.
반절, 반절 더 주세요.
더 드세요.
더 줘, 더 먹어야 돼.
아니, 아버지 건강해.
이렇게 파먹으면서.
한 모금씩.
아니, 아니요.
맛이 어떤가?
어때?
다들 고르니.
그래?
그럼 다
아, 진짜.
그래, 한 모금씩만 딱 다 해.
한 그래.
한 모금씩 해.
그래.
자, 큰 누나 하고.
어, 감동이야.
<laughs> 감동이야, 누나.
맛이 참 좋아.
진짜 좋아. 아빠 한 모금 더 드셔야 되겠다.
한 번만.
아까 너무 조금 드셔서.
그래.
진짜 맛있네.
더 많이 드시고 쭉.
맛이 진짜 좋아.
음.
아버지 쭉.
다르네.
좀 더
아이고, 근데.
이놈의 씨가 건강하시니까 한
드세요.
나 엄마도
번만 더.
드세요.
조금만 더, 엄마도.
엄마도 한 번만 더.
엄마도 한 모금 더.
아이고, 근데 누가 먹여야 하네.
아니, 너무 맛있어서. 아니, 확실히 안 익어서 안 맛있어.
한 바퀴, 한 바퀴.
진짜 맛있어?
달라?
자.
자.
우리 다음에 좀 따면 돼.
진짜, 진짜 무려. 아이고, 애썼어, 우리 아들.
진짜 몰라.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애쓴 아들 많이 먹고.
야.
딸이라고 진짜 애썼어.
<laughs> 진짜.
건강한 맛이네. 자,
자, 브이제이.
자, 마지막으로 한번.
막내, 브이제이, 조찬들.
똑똑새 조창준.
우리 아들 다 마셔.
아마.
그래, 우리 아들 다 먹으래, 엄마가.
음.
이렇게 할 때.
나머지 먹어.
먹어.
아니, 먹었어요. 다 한 바퀴 한 바퀴씩.
먹었잖아. 야.
아버지 마무리. 아버지 다 드세요.
다 드세요.
네, 다 드세요, 아버지.
먹었어요. 아빠, 엄마, 아빠 드세요.
이게 크면서 이렇게 더 넓어지고.
어, 넓어지지.
아니, 진짜 물이 나왔네.
이 귀한 거지.
나는 물이 안 나올 줄 알고.
껍데기까지 먹어봐야겠다, 이렇게.
그 껍질을 먹는 게 아니라 이 안에 걸 파먹어야 되는데.
껍데기는 안 돼. 이 안에 거를 수저로 파먹어야 되겠다.
아, 그래도 인간이 익었구만.
아니, 아니, 수저 넣어가지고 긁으면 될 것 같아. 힘들게 하지 마.
수저 여기.
어, 수저 넣어가지고
이거 수, 이 수저밖에 없나?
이걸 먹는 거네.
그래, 그거.
이걸 아, 아빠 한
그,
어.
입.
고마워. 아니, 그,
아니, 아빠가 그거 말린 거 맨날 좋아하시는 게 이거네.
코코넛 칩 있잖아요. 그거, 그거 진짜 나중에 커가지고 말려서 먹는.
그걸로 만드는 거야, 아빠. 가자. 가자, 가자.
그러니까 이거 야 힘들게 따는데.
아, 이거 진짜 못 먹는 건 줄 알았는데 나오네.
아유, 진짜 이거 땅이라고 얼마나 예뻤다고. 나 이거다 조금만.
드디어 나와, 나와.
아,
아이.
아,
먹어봐, 엄마.
아, 입을 벌리고 있겠습니다.
안 달고 괜찮지, 엄마?
음.
이거.
코코넛 칩이네.
진짜 맛있어.
어. 그래서 이거. 이것도 맛있습니다.
맞나? 그 맛이요.
음, 음.
그러니까. 야, 여기, 야, 이거 좀
그 맛이?
야,
빼가지고 먹어.
그 맛이요, 그 맛.
다.
야, 한 봉지.
음. 치킨 맛있고.
어, 아빠, 그 저 바닷가 좀 봐. 여기 가세요.
아.
이쪽에 앉아.
자,
쟤들도 저 뭐 바람에서 바다에서 뭐 하네.
쪽쪽새 막내. 자,
엄마랑 이쪽에 앉아.
됐습니다. 네,
이렇게.
응. 이렇게 앉아봐. 저 쟤들 이제 우리 망고스틴 먹어.
아니요. 우리 나가기 전에 자들 저가 있었어.
아, 그 옆집에는 아닌 것 같지?
아니요. 우리 나가기 전에.
음, 됐어.
백성만 좀.
이제는 아량을 베풀어,
에, 뭐, 이제
네.
엄마가. 아빠 좋은 자리 이쪽으로 가서 앉으세요. 이쪽으로.
자, 망고스틴 드세요, 망고스틴.
망고스틴 또
망고스틴.
우리 가기 전에 자들 왔어.
환상의 과일 망고스틴 먹겠습니다. 이 바다 봐봐, 엄마. 쟤들 저, 저 뭐 올라가갖고 저 뭐 하잖아.
아, 우리 나가기 전부터 왔어.
근데 아니, 저 바닷속에 있는 애들, 저 뭐 타는
가들.
음, 오, 아, 그래.
애들. 얘들은 이제 우리 그 안주에도 없어.
어, 뭐, 펌프같이 위로 올라가네, 볼로.
어.
정말, 그러게.
이쪽에 앉아서 봐.
야, 이거 망고스틴 어여 주세요.
음.
에, 맞아. 그 물쇼하듯이.
이거 봉지.
봉지 알겠어.
거기 검정 거.
그러게. 오, 다들 또 젖어버린다.
엄마 이쪽에 앉아.
엄마 이제 드세요.
그리고 다 해주고.
여기 앉아서 저기 바다를 보면서 비치.
자, 언니도 까서 엄마 아빠 드리고.
아니,
알겠습니다.
아니, 그, 그, 그렇지,
열어, 열어.
어.
그렇지.
요리 와. 이거 좋다.
아니, 그래.
까서 줘야 돼.
현준이도 브이로그 피디님도 앉아서 먹어, 이제.
큰아들이 앉아. 그래, 그래, 먹어.
고생했어.
앉아서 먹어.
야, 아이고, 또 있구나, 다리.
이리 와.
예.
자리 여기 있어.
잊으라 했는데
아유, 이리 오고. 아이, 은기만 태우면 이따가 다 오고 그냥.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자, 드시고 하세요.
네, 망고스틴을,
마지막.
싸서 먹어야 해.
마지막 망고스틴을 먹으면서 브이로그 육 탄? 오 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